시즈니분들 이 클립 꼭 편집해서 올려주세요. 저희가
우리가 가로를 처음 하는구나.
그거 우리가 이렇게 하고.
<laughs>
아니야, 이거지.
이거지 보면 되지.
이거지.
아니, 어떡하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여러분 반가워요.
마스크 써야겠어.
아니
야, 나도 봐봐.
보니까
나 면도했단 말이야.
나도 봐봐.
나 면도 안 했단 말이야.
쟤는 너가 판단해. 나 써야 돼, 안 써야 돼?
안 써도 돼.
나 인정받았어.
제노야 나는? 제노야 나는?
아, 이거 보지 말고.
제노야 나는?
아니, 써야 돼.
제노야 나는?
지금 AK 보니까 형 써야 돼.
벗었어.
제노야 나는?
4K 아니야?
차일드는 써야 돼.
넌 써야 돼.
나?
아니야, 마크 형. 안 써도 돼.
괜찮아?
나 써야 돼?
제노
나 얘한테 진 거야?
자, 쟤는 나도 한 번만 볼게.
컬러 써야 돼.
나도 한 번.
나 면도했다니까?
내가 볼게.
컬러 써야 돼.
아, 런지야 써야 돼.
나 썼어.
자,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진짜 미안하다. 야, 진짜
아니 이거 근데 내가 인스타라이브 좀 했었는데 질문을 볼 수 있어요.
좀 질문 한번 받아볼까요?
드림 갑자기 뭐야? 선물 같아.
오.
인준아 사랑해. 사랑합니다.
뭐지? 아 근데
천러 애교 플리즈.
누가? 아니야, 없었어.
런쥔 sexy dance please.
근데 나 약간 얘기하고 싶은 거, 어제 우리가 7llin’ in the Youth 그 나왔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그 작년에 딱 1년 전에 7llin’ in the Dream 나왔을 때 팬분들이 정말 좋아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또 이제 하고 싶다고 했었잖아요.
맞아요. 나 그리고 나 진짜 얘들아, 나 그 7llin’ in the Youth 나오고 아 진짜 이거는 하는 게 좋구나 느꼈어.
아니 우리 그때 진짜 진짜 그 바다 갔었을 때 너무 추워갖고
아니 그 예고편이 나왔어.
어?
솔직히 진짜 힘들었잖아요.
그니까요. 아 사실 이건 나오기도 전에 비하인드를 얘기해주자면 그 너무 추워가지고 1박 2일을 했거든요.
진짜
근데 그것도 너무 힘든 거예요. 추우니까. 그리고 또 밖에서 찍어가지고 그래서 아 이제 1박 2일은 진짜 힘들다 싶고 그렇게 결론을 내렸어요. 근데 예고편을 보고 나는 아 이건 진짜
근데 진짜 예쁘게 나왔어.
아니 그거는 카메라는 진짜 행복하게 나와.
좋다. 꼭 재민이한테 얘기해줘야겠다 싶었어.
우리.
아니 이게 왜냐면 그때 막 발이 거의 얼 것 같았잖아요.
맞아요.
그때 약간 손가락에 감각이 없었죠.
<laughs> 맞아요. 이게 재밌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좀 힘들긴 했는데
재밌었어요.
네, 아 그리고 또 저희가 또 4월 5일에 그 4월 5일 맞나?
아 그 나왔어?
그거 나왔어.
나왔어?
드림 스테이지.
아, <laughs> 우리 다 왜 이렇게 조심스러워?
또 비욘드
드림 스테이지는 진짜 기대할 만한 거 하나 있어.
어떤 거, 어떤 거?
아, 아니야.
아니야, 하나가 아니야.
아니 많지만 근데 내가 너무 너무 좋아하는 거 하나 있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하나 있고 레인보우 그런 곡 하나 있고 되게 변한
Pearl Peace.
진짜 불안해 죽을 것 같아.
아니, 좋아, 잘 됐어.
아, 진짜 불안해 죽을 것 같아.
우리 그거 있잖아.
아니, 좀 시원하게 그냥 얘기해줬으면 좋겠어.
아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근데 시간이 은근 너무 많이 남은 느낌이 들면서도 좀 많이 안 남았거든요.
근데 컴백은 이제 20일 정도 남았으니까.
아니 근데
그리고 내 생일 한 거의 내 생일도 컴백도 한 며칠 전이잖아.
형 생일이 언제였지?
아, 런쥔이 생일?
NCT 드림 컴백이 생일 선물이 어때, 런쥔아?
너무 행복할 때.
괜찮지? 그지?
아니 근데 우리가 스포를 꽤 모르지.
이거 뭐가 내 거야?
죄송.
꽤 오래 전부터 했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기다리게 해서 약간 스포 타이밍이 너무 빨랐나 싶기도 했고.
그니까
약간 좀 빨랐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좀
그만 엉덩이를 차. 누구야? 나야.
조금만 좀 참았다 하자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니까.
아 그리고
죄송합니다.
아 근데 나는 이제 유튜브를 보다가 백현 선배님이 그 뭐지?
아
슈퍼엠 때?
슈퍼엠 때 그냥 노래를 들려준 거에 대해서 좀 제가 문화적 쇼크를 받았거든.
나도 솔직히 좀 놀랐어.
근데 그런 건 좀 우리 선배님으로서 좀 본받아야 되지 않나라는 반성을 하긴 했어.
너무 멋있었어.
진짜 멋있는.
여러분, 제가 쿨하게 한번 들려드릴게요.
런쥔아 가자.
가자, 런지야 가자.
런쥔아 가자.
근데 그
아니면
매니저 형 누나들 놀래켜 주자.
가자!
댓글에 그거 있어. 마크야 가만히 있어.
네?
아, 진짜 할 뻔했어 지금.
오케이, 내가 할게 그러면.
아 깜짝아.
저 이번 타이틀곡이
진짜 진짜 재미도 없었어.
야, 이게 더 별로야. 야, 오늘 왜 그래?
오늘 왜 이래?
진짜 재미도 뻔했어 좀.
이게 더 별로야.
그냥 밑에 형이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화낸다니까?
오늘 왜 이래?
나 이제 무서워.
연습!
컴백 얼마? 2주? 3주? 2, 3주?
2, 3주.
남았으니까.
2, 3주.
지금 아 벌써 3월. 나 솔직히 와,
근데 진짜
벌써 3월인 것도 너무 신기해. 네, 그래서 아무튼 굉장히 열심히 진짜 우리가 약간 준비도 좀 오래전부터 한 느낌이긴 하지만 시기적으로 생각보다 뭐 너무 일찍 우리가 좀 스포한 것도 있어서 없지 않 그런 약간 기다림이 좀 너무 오래 됐을 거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우리는 그동안 준비도 되게 많이 했어요.
시기다
그러니까 막상 딱 나오면 이제
네가 몰라.
호야. <laughs> 아무튼 진짜 뭐 지성 씨 좀 얘기해 주세요. 우리 컴백.
뭐 컴백도 컴백인데 나는 항상 이제 우리가 비욘드 라이브를 몇 번 해봤었잖아요.
아,
근데 난 이번 비욘드 라이브가 너무 뭐라 해야 되지?
Oh yeah.
지금 준비하는 과정이 전 되게 좋았어요. 왜냐면 우리 막 여기에서 회의도 했었잖아요.
Oh yeah.
맞아요.
이런 거 말해도
맞아 맞아.
왜 갑자기 존댓말해요?
왜 갑자기 내 얘기?
아니, 왜 갑자기 존댓말해요? 너무 어색해요.
새삼스럽게 왜 그래?
왜냐면 이제 3살 차이, 2살 차이도 이제
와,
아, 진짜
와, 예, 이제부터 그런 사람이다.
와 진짜 뭔 소리야? 지성.
시즈니분들 이 클립 꼭 편집해서 올려주세요. 저희가 이거 갖고 지성이한테 보여주게요.
아 그래? 아무튼 근데 이번 그 비욘드 라이브 때 되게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 나도 진짜 그래서 생각해.
근데 약간 비욘드 라이브 느낌이 아닐 수도.
그치 아니긴
아니
근데 약간 이번이 약간 그거예요.
온라인이면서도 오프라인이면서도 이게 뭘까?
맞아.
약간 이런 느낌?
근데 뭔가 제작 방면으로 봤을 때 난 진짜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좋았어. 제일 다양하고 지루할 시간이 없고.
좋았어. 근데 진짜 런쥔이 말처럼 나도 솔직히 동의하는 게 약간 역대급이지 않을까 싶긴 해요.
Yep. 어.
그때 미팅에도 얘기했던 건데 계획이 계획대로만 된다면 이게 역대급이에요.
스컬.
진짜
근데 보통 계획이
되게끔 해야지.
되게끔 해야지. 맞아. 좋았어.
긍정적이게.
좋았어.
런쥔 씨는 어떤 무대가 제일 기대돼요?
요요요.
Yo yo.
뭐 우리의 타이틀곡 이번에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타이틀곡.
나올 것 같아 지금 불안불안해.
아 진짜 왜 이렇게 불안하지?
멈춰.
은근 이게 어렵다.
글리치 모드가 무슨?
아니 해찬이 형 계속 유도를 한다니까 이거.
그러니까 글리치 모드가 뭔데?
글리치 모드가 이번에 그 컨셉의 제목이 나온 거야.
컨셉의 제목인 거야?
앨범 그 이게 글리치 모드.
아니 나 지금 모르겠는데 컨셉의 제목이 뭐지?
야!
진짜 얘 왜 이래 진짜.
아 진짜 왜 그러지?
누가 길치모드라고 해서 그게 안 잊혀진대.
길치 모드. 어 괜찮다.
길치 모드.
지성아, 어몽어스 게임을 시즈니 분들이 만났다면 아직 기억났어?
네? 어몽어스 게임 저 안 한 지 진짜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밥 먹었어?
아니요.
이제 이거 끝나고 밥 먹을 예정.
회사에서 밥 안 줘요.
아 맞아, 우리 배고픈데 우리 매니저
저 아무 말 안 했어요. 해찬이었습니다, 여러분.
네, 저 해찬이에요.
매니저 형이 밥을 안 사줘.
커피는 잔뜩 시켰는데. <laughs> 뭐야, 맞잖아. 다 맞잖아.
봐봐.
알아, 그냥 얘기한 거야.
그 진짜 뭐 컴백을 떠나서 진짜 오랜만에 칠드림 인스타그램 라이브니까 그냥 근황 토크도 좀 해볼까요?
네.
제노 요즘 어떻게 지냈어?
TMI.
TMI.
다 똑같지 않나요?
솔직히 똑같긴
연습실 숙소.
그만 엉덩이를 차.
연습실 녹음실 연습실 숙소.
난 소환사예요.
숙소에 가면
받아줘 씨.
나 사실 못 들어서.
좀 더 재밌게 업그레이드 시켜주지.
뭔가 안 받아쳐주고 싶어요.
근데 저희의 지금 일상은 다 또 비슷할 거예요. 왜냐면 계속
그긴 해요.
숙소,
연습도 하고 뭐 라이브 연습도 하고 뭐 안무 연습도 하고 뭐 새로운 것도 배워야 되고 뭐 준비해야 되고 무대도 새로운 거 만들어야 되고 뭐 옛날에 했던 거 다시 꺼내와서 끄집어내서 다시 연습해야 되고 막 이렇게 되니까.
어떤 거?
어떤 거?
아 그건 나중에 확인하세요.
그런 게 있었어?
왜 나중에 확인해?
옛날에 거 있었다고?
몇 년?
아, 그 헬로 퓨처?
아니야, 그래봤자.
옛날 거 있다고?
저번 연도야.
근데 쇼케이스 때 우리 추잉검 했으면 진짜 미쳤다. 미쳤겠다. 그지?
야, 그거 얘기하면
우리 이제부터 스포하는 사람 100만 원.
아니 진짜
아니 추잉검 안 하잖아.
추잉검 안 해?
그게 스포한 거야 그러면?
추잉검 하잖아.
추잉검 안 해?
뭔 소리야?
뭐야, 우리 추잉검 왜 했어?
어?
아, 스트레스 받아.
네, 여러분 고마워요.
아, 진짜
야, 진짜 빨리 꺼.
아니 우리 추잉검 리믹스 버전 하잖아.
이게 지금 뭐 하는
이게
우리가
아,
진짜 우리가 분명히
여기까지 하자 진짜로.
네.
마지막 공부했을 때.
런쥔이 화난다. 런쥔이 화났어 지금.
화난다 진짜.
아니면 무대를 보시는 팬분들은 재미가 떨어지잖아 여기서 진짜 그러면은.
갑자기 몸 커진다고 이렇게.
아 근데 이번
뭐야 왜 이래?
앨범 그러니까 컴백 관련해서 약간 조금 기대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뮤비가 나는
네. 네.
어떻게 할지 너무 궁금해.
또 스포야 지금.
그냥 나도 뮤비 좀 기대돼.
나도 기대돼.
은근 추운 곳에서
아니
그때도 추웠네.
아니 우리 겨울에 찍었잖아. 우리 겨울에 찍었으니까 추운 건 당연한 거야.
우리 스튜디오에서 찍지 않았어?
겨울에.
겨울에 찍었잖아.
난방 너무 세게 틀어서 더운 걸로.
스포 그만!
다시 그러면 그 우리가 또 굉장히 막 그런 것도 조심하고 있어요. 되게 아무도 감기도 안 걸리고 되게 좀 철저하게 조심히 하는 것도 엄청 지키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진짜 조심하셔야 합니다.
건강하세요.
우리 7명 굉장히 건강하기 때문에 이 건강함이 당연한 게 아니더라고요.
우리 진짜 건강하자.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아무도 아프지 말자.
우리 그 한 박스씩 있잖아. 한 박스.
우리 만날 때마다 코
한 박스씩.
그 중에서 누가 제일 빡세게 해?
제노더라고.
아니야.
아니 제노 진짜 그게 없어져. <laughs> 그게 진짜 분명히 손에 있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없어지더라고.
요만한 게 그럼 이쪽으로 나오거나 이쪽으로 나오나? 아 귀로 나오나?
오늘 안 맞아 오늘. 오늘 아니야. 그 컨셉 아니야 오늘.
아 그래? 아.
그리고 제노는 그걸 터득했대. 더 잘 들어갈 수 있는.
나는 약간 그거 진짜 반만 들어가도 죽을 것 같아.
건조할 때면 진짜 미치겠다.
방법이 있어요.
아니 근데
아 귀여워. 얘 터득했다니까.
아니 근데 좀 계속 뭔가 욕심 내고 싶어.
나중에 제노가 가이드 영상 찍어서 올려.
대각선 45도 그대로 쑥.
스텝 1.
철로는 승부욕 생겨.
네, 아무튼 여러분 모두들 건강 조심하셔야 우리 또 컴백했을 때도 다양한 방식으로 만날 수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맞아요. 이번에 진짜 내가 생각해봤는데 우리가 준비를 이제 뭐 계속 했었잖아요.
건강 조심하세요.
네.
그래가지고 팬분들한테 이제 보여줄 게 되게 많지 않나요? 뭔가 그래가지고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되게 많죠. 아니 재민 씨 이번 컴백 기대되는 거 좀 얘기해 주세요.
스포는 안 돼요.
스포는 말고.
일단 이번 컴백 기대가 되는 게 일단
네. 네.
이제 음악 방송 활동을 하며
네. 네.
네.
어떤 걸 먹을지.
역시 지금 재민이 배고파요 지금.
우리 지금 다 배고파요.
우리 지금 배고파요.
상당히 배가 많이 고프거든요.
<laughs>
아, 배고파.
아, 뭐
아, 이것도 스포야?
아, 뭐 그런 것도 기대가 되고, 그 다음에 뭐 저희 또 앨범 중에 또 뭐 어떤 곡을 또 뭐 이렇게 이쁘게
네.
만들지.
만들지.
네.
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이번에 녹음도 되게 열심히 했잖아요.
이 정도 괜찮죠? 어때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우리 이번에 녹음도 아무튼 진짜 얘기할 건 너무 많은데 뭐 진짜 수록곡 하나하나부터 다 얘기하고 싶긴 하지만 아무튼
지금
얘기해줘?
네.
아니야.
아무튼 자주 찾아올게요.
옷 색깔 런쥔이 빼고 다 맞췄어?
너 저번에도 그러더라?
런쥔이와 아이들.
검정색을 많이 안 입긴 해.
맞아, 나 진짜 거의 다 하얀색이야.
저번에 검정색 옷을 입고 왔는데 런쥔이가 와, 나 오늘 뭐라 그랬지? 오랜만에 검정색 처음으로라 했나?
처음으로 검정색을
앞으로 우리가 런쥔이한테 맞추자.
그래.
그럼 내가 검은색 입어야지.
역시 역시 검정.
맞아.
앞으로 우리가 런쥔이한테 맞추자.
그래.
그럼 내가 검은색 입어야지.
역시 역시 검정.
맞아.
오케이, 그래서 거기까지였어.
오케이, 아무튼 런쥔 씨 이번에 기대되는 거 좀 얘기해 주세요.
일단 우리의 안무를 여러분들이 보고 얼마나 좋은 반응을 했을까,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하실지를 너무너무 기대하고 있고, 뮤직비디오도 굉장히 재밌게 찍었으니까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번에 또 드림쇼 스테이지,
네. 네.
드림쇼.
드림쇼.
<laughs> 드림 스테이지도 진짜 굉장히 재밌게 다양하게 짰으니까
드림쇼가 많이 이름 바뀌긴 했지.
맞아요.
굉장히 좋아하실 거라 믿겠습니다, 여러분.
네.
That's right.
Oh yeah!
뭐 언제 바꿨냐?
뭐가?
다리.
원래 이랬어.
Oh yeah!
아무튼 여러분 자주 찾아올게요.
맞아요.
재민이 빨리 밥 먹여야 될 것 같아요.
이제부터가 시작이기 때문에.
여러분 아무튼 진짜 자주 자주 찾아올게요. 저희 이번에 컴백 진짜 진짜 많이 기대해줘요. 우리도 한 작년부터 어떻게 보면 마인드 세팅을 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Oh yeah!
마인드 세팅.
저희는 진짜 준비 잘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 준비하면 돼요.
우린 준비됐어요.
여러분들도 감기 진짜 조심하시고 진짜 뭐 웬만하면 어디 뭐 나가지 마시고 진짜 우리 모두 건강하게 컴백 때 봐요.
네.
아무튼 밥 먹으러 갈게요.
네, 저희는 네, 저희는 밥 먹고 하도록 하게.
밥 드세요.
이것도
지성이가 꺼주세요.
지성이가 꺼주세요.
안녕.
지신이 바이.
안녕.
안녕.
아니 한번 가까이 갖고 와줘. 한번 가까이 갖고 와.
안 돼.
아, 나도 자신 없는데.
아, 그럼 아, 나 면도했단 말이야.
그래.
아니야, 내가 안 돼, 내가 안 돼.
아, 나 면도했단 말이야.
봐봐.
나 진짜 오랜만에 했단 말이야.
아, 줘봐.
잠깐만,
봐봐. 봐봐. 가까이 간 다음에 가봐. 가봐, 어디 한번 봐봐.
여러분 바이.
아니야, 가봐봐.
면도. 여러분 바이.
보여.
여러분 안녕. 저 제노예요.
안녕. 안녕.
바이바이.